함께해요 우린 톡톡 키즈월드. 톡톡톡 신나게 노래해요. 톡톡톡 즐겁게 말해요. 톡톡톡 힘차게 춤을 춰요. 모두 모두 다 함께 oh yeah. 톡톡 키즈월드. 와!
톡톡 키즈 친구들, 오늘도 도깨비 나라로 신나게 여행을 떠나볼까? 출발!
깨비 깨비 방망이 왼쪽으로 뚝딱. 깨비 깨비 방망이 오른쪽으로 뚝딱딱. 깨비 깨비 도깨비처럼 높게 뛰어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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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나라로 가보자. 방망이 뚝딱 은 나와라 콩콩콩. 방망이 뚝딱 금 나와라 콩쾅쾅. 우리 모두 함께 신나게 뚝뚝딱. 깨비 깨비 다 함께 팔을 번쩍 들고 깨비 깨비 모두 다 하늘 높이 go go. 깨비 깨비 두 팔을 양쪽으로 벌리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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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다리도 흔들어. 다 같이 가자 우리 깨리와 손잡고 다 같이 놀자 톡톡 키즈 친구들. 톡톡 키즈월드. 와!
뛰어나고 훌륭한 위인들의 재미난 이야기를 감성을 통해 배운다. 톡톡 위인열전. 나는 깨리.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혹시 이 중에 슝 비행기 타본 친구 있을까?
가족들이랑 여행 갈 때 타봤어요. 하늘에 올라갈 때 무서웠어요.
맞아. 비행기는 하늘을 나는 교통수단이지. 여행을 갈 때도 탈 수 있고 물건 같은 걸 옮길 수도 있어. 이런 멋진 비행기를 만든 사람은 바로 오늘 배울 라이트 형제야.
라이트 형제?
믿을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비행기가 없었어. 비행기가 없다는 말은 사람이 지금처럼 하늘을 슝 하고 날 수도 없었단 얘기지. 지금은 사람이 직접 타지 않아도 드론이 나올 정도로 과학이 발달했지만 예전에는 그러지 못했거든. 비행기뿐만 아니라 티비, 전화기, 컴퓨터 모두 옛날에는 없었어.
불편했겠어요.
맞아. 발명이란 이렇게 생활의 불편함을 해결해주고 머릿속으로만 상상했던 일들을 현실로 이루어지게 해줘. 그럼 지금부터 최초로 비행기를 만든 라이트 형제의 첫 번째 이야기 출발해볼까? 출발!
출발!
어린 시절부터 기계를 고치는 데 흥미를 느끼던 윌버와 오빌이라는 이름의 라이트 형제가 있었어요. 두 형제는 종이나 나무 막대를 이용해 만든 장난감 비행기를 날리며 사람도 하늘을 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신문에서 독일의 오트릴리엔탈이란 사람이 마치 새의 날개처럼 생긴 글라이더로 하늘을 나는 것에 도전했다! 라는 기사를 읽게 돼요. 형, 정말 그 기사가 사실이야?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오빌, 아쉽지만 실패로 끝났대. 아, 역시 사람이 하늘을 나는 것은 무리일까? 음, 오빌, 우리가 한번 해볼까? 우리가? 그래, 어린 시절부터 늘 꿈꿔온 거잖아. 우리가 힘을 합치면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네 생각은 어때? 좋아, 형. 우리 한번 하늘을 날아보자! 막상 도전하려고 마음은 먹었지만 어떻게 해야 하늘을 날 수 있는지 고민을 하던 라이트 형제는 새의 날개를 관찰하기 시작해요. 새들이 방향을 바꿀 때마다 한쪽 날개를 비틀어 올리고 있네. 우리도 저걸 활용하면 되지 않을까? 형, 날개를 조종할 수 있게 만들자는 거지? 새의 움직임을 관찰하던 라이트 형제는 마침내 자신들만의 글라이더를 만들어냈어요. 글라이더를 만든 다음 어떻게 됐을까?
실패했을 것 같아요. 하늘 나는 새처럼 멋지게 성공했을 것 같아요.
사실 실패도 성공도 중요하지 않아.
그럼요.
하늘을 날고 싶다는 마음을 현실로 이루기 위해 도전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아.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야. 벌써 시간이 헉, 다 지나가 버렸거든. 라이트 형제의 재밌는 다음 이야기는 내일 들려줄게. 아쉬워도 하루만 자고 일어나면 또 들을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그럼 그때까지 모두 안녕!
안녕.
톡톡
영어와 연기를 동시에 배우는
깨비깨비 영어연극.
와! 나는 깨리.
나는 비비야.
친구들 안녕. 안녕. 지난주 도깨비 동화나라 이야기들은 다들 기억하고 있을까?
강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착각했어요.
결국 욕심내다 고기를 놓쳤어요.
맞아. 지난번에 보여준 다른 친구들의 연기 너무너무 멋있었지? 오늘은 사자와 쥐 동화를 영어 연극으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야.
사자와 쥐 내용 기억하는 친구? 쥐를 잡아먹으려던 사자가 놓아줘요. 나중에 쥐가 은혜를 갚아요.
우와, 동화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구나. 다들 너무 똑똑한걸.
혹시 티비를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 동화 내용이 헷갈린다면 톡톡 키즈월드 시즌 투 다시 보기로 문제 해결!
그럼 사자와 쥐 영어 연극 대본을 살펴볼까? 두 개의 장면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집중해서 잘 봐봐. Please don't eat me. Please forgive me.
Yes, I'm going to let it go.
Thank you, Mister Lion. I will repay your kindness.
Help me! Help me!
<gasps> Squeak, squeak, squeak. Mister Lion, I will help you.
You're too small to help me.
I can know through ropes. Squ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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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queak.
Thank you.
Please don't eat me. Please forgive me.
Please don't eat me. Please forgive me.
저를 먹지 마세요. 제발 놔주세요.
Yes, I'm going to let it go.
Yes, I'm going to let it go.
그래, 내가 놔줄게.
Thank you, Mister Lion. I will repay your kindness.
Thank you, Mister Lion. I will repay your kindness.
감사해요, 사자씨. 당신의 친절에 보답할게요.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도와줘! 도와줘!
Squeak, squeak, squeak. <gasps> Mister Lion, I will help you.
Squeak, squeak, squeak. Mister Lion, I will help you.
찍, 찍, 찌직찍. 사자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You're too small to help me.
You're too small to help me.
너는 너무 작아서 나를 도울 수 없어.
I can now draw ropes. Squeak, squeak, squeak.
I can now draw ropes. Squeak, squeak, squeak.
나는 밧줄을 갉아먹을 수 있어요. 찍, 찍, 찍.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대본 내용은 모두 이해됐을까?
네!
다음 시간에는 대사 하나하나에 담긴 감정들을 이해하면서 본격적으로 영어 연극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야.
예! 그럼 다음 만화 날까지 모두
See you next time. Bye bye. 톡톡 키즈월드. 와! 깨리와 함께 떠나는 즐거운 세계 여행! 지구본을 돌려라! 와! 나는 깨리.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이번 주 우리가 여행할 곳은 어딜까?
지구본을 돌려라!
지구본을 와! 아메리카네! 아메리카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
미국,
그렇지! 우리가 티비에서 자주 보던 미국이 있지?
아메리카, 에콰도르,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칠레, 캐나다, 멕시코, 브라질.
이야, 나라가 진짜 진짜 많구나. 친구들, 근데 그거 알아? 아메리카는 원래 원주민들이 살던 대륙이었어. 새롭게 이주민들이 넘어와서 지금처럼 다양한 문화가 생긴 거래. 우리가 아메리카의 모든 나라들을 살펴볼 순 없겠지만 몇 개의 대표적인 나라들을 중심으로 아메리카를 여행해 볼 거야. 다들 준비됐을까?
네!
지구본을 돌려라! 아메리카 편 그 첫 번째 나라는 바로 미국이야! 미국이 영어로 뭘까?
유에스에이!
맞아! 미국을 영어로 하면 유에스에이지? 미국은 땅도 넓고 사람도 많이 사는 아주 아주 큰 나라야. 그만큼 공부할 것도 많겠지?
네!
그럼 사진을 보면서 하나하나 미국 여행을 시작해볼까? 출발!
출발!
첫 번째 그림, 이건 뭘까? 혹시 아는 친구 있어?
저요.
민서 친구가 제일 먼저 손을 들었네. 맞춰볼까?
저요, 여신상이요.
정답! 어떻게 알았어?
책에서 왔어요.
진짜 똑똑하구나, 민서. 자유의 여신상은 미국 독립 백 주년을 맞이해서 프랑스가 선물로 준 거야. 그럼 혹시 이 자유의 여신상 손에 있는 게 뭔지 아는 친구? 하리 친구가 말해볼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너무 맛있겠지만 땡, 아쉽지만 아니야.
저요. 해프니.
횃불이? 횃불? 맞아. 자유의 여신상 손에 들고 있는 건 바로 횃불이야. 이 횃불은 바로 자유를 상징해. 뭘 상징한다고?
자유.
자, 그럼 다음 사진 한번 봐볼까? 짜잔! 이건 뭘까?
국기.
맞아! 사진은 미국 국기인 성조기야. 뭐라고?
성조기.
성조기를 한번 들여다볼까?
네.
헉, 뭐가 보여?
별.
그러네? 별이 참 많다. 몇 개일까?
사십팔 개.
아니야, 조금 더 많아.
오십이 개.
오, 그거보다는 조금 적어.
오십 개. 오십 개.
맞아, 바로 오십 개지? 미국인들의 성조기 사랑은 정말 유명하지?
네. 네.
우리도 우리나라의 국기인 태극기를 많이 많이 사랑해야겠다.
네.
그럼 세 번째 사진 봐볼까? 짜잔!
독수리다.
맞았어! 사진은 바로 독수리지? 독수리는 미국을 상징하는 동물이야. 그 중에서도 이렇게 머리가 하얀 독수리를 흰머리 독수리라고 해. 어, 친구들, 독수리가 영어로 뭐지?
이글. 이글.
뭐라고?
이글.
맞아! 눈이 이글이글한 독수리는 영어로 이글이지? 그러면은 흰머리 독수리는 뭐라고 할까? 음, 흰머리니까 화이트 이글일까? <laughs> 아니야, 바로 아메리칸 이글이야. 아메리칸은 바로 미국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미국을 대표하는 흰머리 독수리를 아메리칸 이글이라고 해. 뭐라고 한다고?
아메리카 이글.
우리 친구들도 독수리처럼 용맹하게 하늘을 날고 싶지?
네.
자, 그럼 다 같이 독수리 흉내 한번 내볼까? 슈!
슝! 누가 제일 잘 나른가 볼까? 와! 와, 얘들아, 독수리 발톱이 어떻게 생겼지? 이렇게! 그럼 독수리 날개는 이렇게 한번 멋지게 날아볼까? 슝! 슝슝!
예예예예. 예예.
우와! <laughs> 다음 시간에는 오늘에 이어서 미국을 좀 더 여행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야. 얘들아, 미국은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지? 그럼 안녕이 뭘까? 바이바이! 톡톡 키즈월드! 와! 가정,
교통, 안전,
소방,
놀이와 퀴즈를 통해 배우는 톡톡 안전 퀴즈!
톡톡 안전 퀴즈!
와! 나는 깨리!
나는 도리!
나는 뿔뿔이야.
친구들 안녕!
안녕!
톡톡 안전 퀴즈 지난번 방송들은 다들 봤을까?
네! 차가 다니는 길가에 저는 항상 주의해요. 신호등이 파란불로 바뀌어도 좌우를 살피고 건너요.
맞아. 안전이란 항상 스스로 챙겨야 하는 거 다들 알고 있지?
네!
톡톡 안전 퀴즈는 일상 속 다양한 위험 요소들을 사전에 미리 방지해 안전한 생활할 수 있도록 친구들 모두를 이끌어줄 거야.
와!
잘 따라올 준비 됐지?
네!
이번 주는 그 세 번째 시간 소방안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잠깐 잠깐! 깨리야, 소방안전이면 화재랑 관련된 거잖아. 불이 나면 일일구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무슨 수로 부를까?
작은 불이 아니고서야 우리가 끄기 힘든 건 사실이야. 하지만 불이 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하는 방법과 불이 났을 때 대피 요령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겠지?
듣고 보니 그렇네. 뭘 먼저 얘기해 줄 거야?
봐봐, 불이 났을 때 대피 요령이야.
불이 나면 일단 하던 일을 멈추고 일렬로 줄을 서야 해. 불이 났다고 당황해서 우왕좌왕하다가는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거든.
아하!
불이 나면 유독가스가 발생이 돼. 유독가스를 마시면 안 되겠지? 젖은 수건이나 옷으로 코와 입을 가리는 게 중요해.
아하! 그럼 이제 재빨리 밖으로 나가면 되겠다.
잠깐! 재빨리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몸을 숙이고 비상구 유도등을 찾아야 정확히 그 방향으로 나가는 게 중요해.
아하!
비상구를 발견했다고 해도 손잡이가 뜨거울 수도 있으니 먼저 손등으로 온도를 체크해주는 것도 잊지 마.
아하!
일렬로 줄을 서는 이유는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죠. 코와 입은 연결되어 있어서 함께 막아야 하죠.
맞아. 어쩜 이렇게 똑똑하지?
생각보다 화재 발생 시 대피 요령이 단순하지만은 않네. 그런데 도리야, 머리로는 이해가 가는데 몸으로는 잘 기억하고 행동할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나 도리만 믿고 따라오면 친구들 모두를 안전한 세상으로 데려다 줄게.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 오늘 배운 화재시 대피요령을 팀을 나눠 몸으로 익혀보자.
그럼 그때까지 모두 안녕! 안녕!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 안녕!
톡톡 키즈 친구들, 깨리와 함께 떠난 도깨비 나라 여행은 어땠어?
재밌었어요.
그럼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모두 안녕!